안녕하세요. 한국노인인력개발원 장보현입니다. 가족해체와 빈곤, 사회적 고립 같은 사회 문제가 심화되어 가고 있는데요. 외롭게 생을 마감하는 분들의 마지막을 함께하는 뜻깊은 사업단을 만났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 대전 대덕구 시니어클럽에서 운영하고 있는 무연고 장례동행 서비스 사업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러시면 먼저 오신 분들 각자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덕구 시니어클럽 노인 일자리 무연고 장례 동행 서비스 사업 파트에서 일하고 있는 어, 팀장 이 년차 근무자 송문계입니다.
대덕구 시니어클럽 무연고 장례 동행 서비스 사업에서 일하는 이홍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덕구 시니어클럽 무연고 장례동행 진행 서비스 사업 담당자 김민태 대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사업은 어떻게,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요?
어, 무연고 장례 동행 지원 서비스 사업은 무연고 사망자 증가에 따라서 무연고 사망자 공영장례 표준조례가 이십이 년도에 제정되었지만 실질적으로 공영장례 지원 인력이 현장에서는 없는 상황이어서 대전 대덕구에서는 지자체 담당자와 상황을 공유하고 노인일자 사업과 연계해서 사업을 계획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전국 시범 사업 공모전에서 무연고 장례 동행 서비스 사업으로 대상을 수상하였고요. 그리고 이십사 년 전국 최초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어, 선생님들께서는 이 사업에 참여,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는지요?
예, 저는 어, 평소에는 개인 사업을 주로 어, 수십 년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 일자리를 이제 놓고 어, 딴 기관에서 다른 노인 일자리에서 한 삼 년 근무를 하다가 제가 평소에 장례 문화에 대한 어, 인식이 좀 가지고 있어가지고 어, 자격증도 어, 장례 도우미 자격증도 한 십오 년 전에 취득을 해서 가지고 있었는데 어, 대덕구 시니어클럽에서 어, 노인 일자리에서 무연고 장례 동행 서비스 사업에 에, 같이 일할 분을 모집한다는 전단지를 보고 아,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다 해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저도 이제 이 송 선생님과 같은 비슷한 일인데요. 저도 자영업을 한 오래 했었어요. 오래 하다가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먹으니까 너무나 일에 집착하는 것 같고 그래서 조금 이게 정리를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그 모든 정리를 하고 몇 달을 쉬다가 어디 지인으로부터 이제 놀다 보니까 안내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시니어클에 와서 보니까 이 무연고 장례 동행 서비스라는 것이 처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지만 좀 이게 조금이나마 봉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거리낌 없이 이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예, 무연고 장례 동행 서비스 실제 활동이 되게 궁금해지는데요. 활동 내용은 어떤 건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무연고 장례 동행 서비스 사업은 노인 역량활동 사업으로 어, 하루에 세 시간씩 근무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활동 내용은 준비된 사진 자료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연고 장례가 있을 때는 첫째 날에는 오후 두 시부터 여덟 시까지 세 명씩 두 개조 나뉘어 세 시간씩 상주 역할을 하고 계시고요. 그 둘째 날에는 화장터에 동행하셔가지고 운-, 운구 운반 같은 걸 지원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대덕구 주민이지만 타 지역에서 돌아가셨을 경우 그 한국장례문화진흥원에서 별빛버스로 해가지고 대전으로 모시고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거기서 하루 동안 장례가 버스 안에 진행되고 진행 다 단, 된 다음에 저희 이제 또 화장 같이 거기서 지원하고 있고요. 그 다음 활동으로는 무연고 장례 치러드린 고인분들의 봉안시설을 찾아가서 추모리본 같은 것들을 이제 부착해드리고 월 일 회에서 어, 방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업단에서는 대덕구 시니어클럽 홈페이지에 별빛 추모관을 개, 어, 개설해서 고인을 추억할 수 있는 사진이랑 이런 것들을 게시하고 있고요. 그리고 장례가 없을 때는 주 삼 회, 그리고 요양시설 가셔가지고 어르신들이 웰라이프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연고 동행 서비스 사업 홍보 활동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저희가 실제로 이게 활동하는 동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잠깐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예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상주께서는 향을 피우시기 바랍니다.
선생님들 덕분에 가시는 길이 좀 덜 외로우셨을 것 같은데요. 어, 이 사업을 하시면서 보람이 있었던 일, 좋았던 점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셨을까요?
아, 좋았던 일과 아, 보람된 일이라고 하면, 아, 저희들이 참 저도 장례 업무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지만은, 예, 빈소를, 무연고자들 빈소를 이렇게 운영이 돼서 가니까 너무 쓸쓸합니다. 조문객도 없고 가족도 없고, 어, 그런 분들을 저희들이, 예, 때로는 자식이 돼서, 때로는, 어, 친지나 친구가 돼서 그 외롭게 가시는, 어, 마지막 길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참 보람 있는 걸로 사료됩니다. 네.
선생님은요?
네, 이 보람이란 이 말이 참 좋은 말이지만 마지막으로 이제 도-, 이제 고인을 연구도 없으니까 이제 무연고인데 그걸 저희가 좀 같이 마지막 길을 동행한다는 것이 참 보람 있게 생각을 합니다.
실제 활동을 하시면서 어려운 점이 있으셨거나 아니면 실제 기관에서는 사업을 운영하시면서 어려운 점이 있으셨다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저희들도 참 빈소를 이렇게 운영해서 가서 보니까 참 남이 빈소를 지킨다는 게 참 조금은 마음들이 편치를 안 해서 동료들이 조금은 애로가 처음에 있었습니다. 그것이 예, 조금, 음, 어려웠던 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예, 활동 후에 저희들이 느낀 점은 처음에는 그렇게 느꼈습니다만은 한 분, 두 분 하다 보니까 너무나 쓸쓸한 빈소를 참 찾아오는 분도 없고 한데, 아, 저희들이 잠시나마, 아, 지켜드릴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일이구나. 남들이 꺼려하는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그런 자부심 때문에 저를 위해서, 어, 저와 같이 일하는 오 명, 이게 저 총 육 명이죠. 지금은 한 마음 한 뜻으로, 어, 참 매일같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어려운 점이라는 것이 제가 이제 우리가 좀 방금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처음에는 좀 서먹거리긴 했었어요. 이게 이제 누구나 나이 먹으면 어차피 가는 길이에요. 그런데 좀 젊은 나이에 갔을 때, 그래 아까 저 사전에 얘기했지만 이게 무연 고아라는 이런 분 보니까 나이도 어려요.
그랬어요.
어려웠던 점은 이제 죽음과 연결되다 보니 심리적인 부담가 느껴지기도 하고 어르신들이 이제 스트레스나 직업 트라우마가 생길 수도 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이제 어르신들 세 시간씩 총 아홉 시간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지역 내 정신보건센터에 연결해가지고 프로그램도 교육 프로그램 진행하였고요. 그리고 이때 이제 심리적 테스트 같은 것도 해가지고 어르신들이 이제 위험군에서는 제로, 정말 괜찮다고 나왔던 부분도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어르신들 프로그램 진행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참여하실 분들이 계시면 전혀 걱정 없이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이 사업을 참여하시면서 추후에 이제 후배가 나도 이 사업 참여하겠다 하셨을 때 어떤 분들이 참여를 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까?
근데 누구라고 참 지적을 해서 참여를 하셨으면 하는 것보다 어, 장례 문화에 대한 관심이 있고 또는 남들이 꺼려하는 이런 일을 어, 봉사정신으로다가 어, 마음 편하게 참여할 수 있는 건전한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같이 참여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근데 그 장례 동행이라는 것이 이제 처음에 들으면은 좀 그런 것도 있어요. 이제 거부감도 있는데 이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겠지만 좀 긍정적인 사람 마음을 그렇게 하면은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좀 화제 전환을 해서 이번 코너는 저희 노인 일자리 단골 코너인데요. 노인 일자리란 뭐뭐뭐다라고 말을 했을 때 선생님들께서 나에게 노인 일자리란?
예, 저는 그렇습니다. 노인 일자리에서 와서 이제 지금 전체적으로 한 사, 오 년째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참 노인들이 무료한 시간 보내는 것보다 노인 일자리는 참 한여름 참 가뭄에 시원하게 쏟아지는 단비 같은 존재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예.
저는 이제 이 여기를 자-, 처음이거든요. 이런 게 서비스 사업에 처음에 참여를 했는데 처음에는 조금, 좀 마음이 그랬어요. 이제 나이가 더 많아서 이런 일을 내가 이런 일을 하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해보니까 보람도 있고 좀 즐거운 마음으로 저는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시면은 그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신 이후에 주변 친지들이나 가족들이 달라졌다 내지는 이런 반응들이 좀 어떠신가요?
아, 예. 제가 처음에 에, 이 장례, 무연고 장례 동행 서비스 사업, 이게 장례에 대한 일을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가족들도 그렇고 주위 친구들도 야, 나이 먹어서 거기 그거 좀 그렇지 않아? 이런 분들이 처음에는 많았습니다. 근데 내가 무연고 장례 동행이라는 게 어떤 것이고 어떤 일을 하고 있다는 거를 어, 이게 설명을 하고 어, 홍보를 하다 보니까 아, 가족이나 친지들도 아, 그래? 그렇게 어려운 일을 나이 먹어서도 할 수 있어? 참 좋은 일을 한다. 많이 격려도 하고 지금은 처음하고 많이 달라지고 많은 친구들이 위로도 해주고 그럽니다. 예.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지인들이나 친구들이나 후배들도 가끔 만나서 좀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그분들한테는 이게 장례라는 게 험한 일이라고 생각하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설명을 하고 그러니까 좀 후배들이나 선배님들이나 친구들도 참 좋은 일 한다. 그리고 저는 지금도 칭찬을 많이 듣고 거기에다 용기를 더 얻어서 좀 더 잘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아, 그러시면 이제 마지막으로 세 분께 여쭤볼 건데요. 어, 노인 일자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일반 국민들도 많으실 텐데 그분들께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에, 이 프로그램을 보시는 노인분들 참 망설이지 마시고 어, 용기 내셔서 아, 나도 가서 일할 수 있을까? 이렇게 망설이지 마시고 우리들이 얼마든지 건강하시고 어, 여건만 갖춰주신다면 함께 참여하시고 어, 어느 기관이든 노인 일자리가 많이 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용기 내셔서 어, 참여하시고 어, 누구나 노인이 되면 참 무료한 시간 보내고 이러시는 것보다 내가 할 수 있는 일 또는 나를 필요로 해서 불러주시는 것이 있다고 그러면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 노인 일자리에는 항상 얘기를 하지만 도전을 한번 해보라고 그래요. 도전을. 그러면은 이게 해보니까 마음이 첫째 편해요. 편하고 하루라는 시간이 겁나 즐겁습니다. 왜냐하면 조금이나마 보람된 일을 하고 오면은 누구든지 그렇겠지만 마음이 좀 그렇잖아요. 따뜻해지고. 그래서 조금 건강하고 좀 하면은 하루에 본인의 그 에너지가 더 나올 수 있고 그러니까 좀 이게 도전하는 정신, 봉사하는 정신만 있으면은 누구나 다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령화 시대가 되어가면서 어, 어르신들의 역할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건강하고 좀 활기찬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사회에 참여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어, 다양한 일자리가 많이 있으니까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 일자리, 주변에 있는 일자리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니어 잡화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